안녕하세요. 껨부 채널의 이솔레입니다. 여러분께 다양한 게임의 선물을 드리고자 준비했던 껨부 채널 구독 이벤트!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해버렸습니다. <gasps> 이렇게 빨리 달성해버리다니 여러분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그렇다면 약속한 대로 구독자 500명 보상과 구독자 1000명 보상을 드릴 건데요. 모바일 게임 용사단 키우기와 5분 삼국에서 모두 준비해주셨습니다. 쿠폰을 공개하기 전에 다음 이벤트 보상 내용 먼저 공개해드릴게요. 구독자 2000명 달성 시 용사단 키우기에서는 S급 유물과 다이아 5000개를 드릴 거고요. 5분 삼국에서는 원보 500개, 전속 승성석 200개, 세련석 200개를 드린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구독자 3000명 달성 시 용사단 키우기에서는 S급 영웅과 다이아 5000개를 추가 지급해드리고요. 5분 삼국에서는 원보 500개, 고급 경험단 200개, 최상급 재련석 100개를 드린다고 합니다. 역시나 운영진분들의 다 퍼주겠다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껨부 채널의 구독자 이벤트는 끝나지 않을 예정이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얼른 얼른 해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함께 참여하고 싶으시거나 저희 껨부 채널을 통해 게임의 새 소식을 전달하고 싶은 게임사 혹은 제작사 여러분들은 아래 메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용사단 키우기와 5분 삼국 쿠폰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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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그럼 모두 안녕!